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김기찬 전도사의 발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신 기적이 바로 가나에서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곳에서 오래 머무르지 않으시고 잠시 예루살렘을 다녀오신 후에 이제 고향이셨던 나사렛으로 가시게 되는데, 그곳에서 오히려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첫 번째로 배척을 하게 되는 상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버나움으로 이동하셔서 이제 그곳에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셨는데요. 가버나움에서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고 또 베드로의 장모를 회복시켜 주시고 나병 환자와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기적을 베푸시는 그런 여러 일들을 그곳에서 하셨습니다. 얼마 후에 안식일 논쟁이 그곳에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제자들이 밀밭에서 밀을 비벼 먹는 일을 두고 사람들이 문제를 제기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공식적으로 세우시고 가버나움과 고라신산에 있는 사이에 있는, 사이에 있는 팔복산에서 산상수훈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신 예수님은 백부장의 놀라운 믿음을 칭찬하셨고요. 그리고 또 그의 종의 말씀, 그, 그의 종을 말씀으로 고쳐주셨습니다. 그 후 예수님은 사역의 범위를 넓히셔서 나인성으로 가셨는데 그곳에서 과부의 죽은 아들을 다시 살리시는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리고 갈릴리로 돌아온 다음에 이제는 또 배를 타고 데가볼리 지방으로 건너가시는 길에 큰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는 놀라운 일을 하셨죠. 풍랑도 예수님께 잠잠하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거라사에 도착하신 예수님은 귀신, 군대 귀신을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지만 그 지방 사람들은 두려워서 예수님께 오히려 떠나달라고 얘기하는 장면이 이곳에서 나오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갈릴리로 돌아오셨습니다. 돌아오시자마자 예수님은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시고 그 과정에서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 고침을 받는 일도 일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 유월절이 끝날 무렵에는 예수님은 다시 나사렛을 방문하셨지만 여전히 그곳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하였기에 그곳에서 두 번째 배척을 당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을 여러 곳으로 파송해서 복음을 전파하도록 하시는 사역을 하셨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이제 또 세 번째 유월절이 다가왔습니다. 이제는 베스, 벳새다 들판으로 올라가셔서 그곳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오천 명의 사람을 먹이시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가버나움으로 가시는 길에 물 위를 걸으시는 기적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나서 가버나움에서 게네사렛에 머무르는 동안에 사람들은 손 씻기와 같은 전통 문제를 두고 예수님께 따졌습니다. 예수님은 전통보다 마음의 정결함이 중요하다고 그들을 꾸짖으셨죠. 이후에 예수님은 멀리 두로와 시돈 지역으로 가셔서 그 사이에 어느 곳에서, 어느 곳에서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나고 또 그의 딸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시돈에서 더 북쪽으로 올라가 이번에는 크게 우회하셔가지고 데가볼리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이곳에서는 귀와 입이 막힌 사람을 고치시는 에바다 기적과 또 떡 일곱 개로 사천 먹을 먹이는 칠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이때 일곱 광주리가 나왔죠. 그 후 예수님은 배를 타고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셨는데 사람들이 그곳에서 이제 또 다른 기적을 보여달라고 계속 요구하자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일 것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배를 타고 벳새다로 가시는 길에 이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조심하라 라고 가르쳐 주셨고 또 어, 벳새다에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는 기적을 그곳에서 행하셨습니다. 그 후 예수님은 북쪽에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셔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으셨고 또 그곳에서 그 놀라운 고백이 나오는 거죠. 베드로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이 그곳에서 나오게 됩니다. 이후 예수님은 높은 헤르몬산, 즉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변화하는 사건을 보여주시고는 그리고는 어, 앞으로 있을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은 다시 가버나움으로 가시게 되는데 어, 베드로에게 물고기를 잡아서 그 안에 있는 동전으로 성전세를 내도록 하는 단세겔 기적이 그 장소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이 종료가 되고 이젠 앞으로 어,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마지막 사역을 준비하시게 되십니다. 감사합니다.